안녕하세요, 좋은 생각입니다. 오늘은 아차산에 간만에 올라가는데 등산화를 테스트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등산화인지 한번 제가 언박싱을 했고 그 제품을 갖다 올라가면서 한번 사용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아차산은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산인데 그래도 바위와 어떤 지형지물이 굉장히 다양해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 산입니다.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산이죠. 올라갈 때 듀얼이기 때문에 위에는 가볍게 잠그고 아래는 꽉 조이는 게 좋아요. 발등은 꽉 조이고 요 위에는 살짝, 요거는 내려올 때, 하산할 때 다시 꽉 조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밑에 발등을 조이는 건 꽉 조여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가파른 언덕을 올라갈 때도 그 밑창에 비브람 창이라든지 이런 게 접지력을 더 좋게 해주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릿지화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발목 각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, 걸을 때 이렇게 발목을 편안하게 해서 위에 상단에 있는 이 고정 얘를 갖다 풀어 놓으면 올라갈 때는 좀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 대신 어느 정도 살짝 조여 놓는 게 좋은데 여유가 이런 정도로 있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그런 면에서 듀얼이기 때문에 Li2 다이얼은 밑에 발등을 조이고 위에는 발목을 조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M4의 다이얼은 내려올 때 조금 더 조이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계속 올라가겠습니다. 아차산이 가벼운 산이긴 하지만 이런 바위들도 있어서 신발 밑창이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릿지화나 접지력이 되는 신발을 신는 게 좋은데 그런 와중에 발목 겹질림 현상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서 발목을 잡아주고 발등을 잡아줄 수 있는 피팅감이 중요한 그런 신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몇 미터 걷고 난 다음에 Li2 다이얼을 조절해서 발등을 조금 더 꽉 조여주시는 게 이 등산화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코스 중에 하나 바위 구간인데, 여기가 그 경사도가 많아서 이런 신발이라든지 경사도 테스트 할 때는 최고의 코스입니다. 계속 올라갑니다. 조금 험한 그 제가 좋아하는 구간, MTB 타고 나갈 때도 상당히 좋아하는 구간인데, 그 구간을 지나고 올라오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10분 15분이면 충분히 거의 올라옵니다. 올라오는데 여기서부터는 아름다운 능선을 즐기면 됩니다. 지금 이 신발 부탄 GR BOA2 이 신발을 앞으로도 바위 구간이 있으니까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계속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올라와서 아차산의 넓은 바위 구간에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비브람 창에 지금 옆에는 발등을 조이고 위에는 풀어놓은 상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듀얼 두 가지가 같이 있어서 발목과 발등을 잡아주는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간편하게 신발끈을 묶지 않고 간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조망보다는 그래도 위에 조망이 더 좋으니까 위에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이제 도심이 보이는 걸 봐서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대략 여기까지 30분에서 40분이면 넉넉하게 올라옵니다. 아차산 해맞이 광장에 올라가서 그 풍경을 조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대략 한 20분이나 30분 정도 되면 올라오는데, 저는 이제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, 이 정도 산이면 물론 이제 더 험한 산들도 있겠지만, 지금 이제 하산할 때 올라올 때는 이제 여기 Li2 다이얼만 사용을 했지만, 내려갈 때는 이 M4 보아 다이얼까지 쓸 거예요. 부탄 GR 보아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요게 발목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밑에 부분, 위에 부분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발목을 조금 더 겹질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짱짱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언박싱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육구종주 뭐 이런 거 할 때 그때 이제 그런 때 신으면 좋은 신발이고, 이렇게 아차산이나 이런 거 올라올 때는 좀 과한 신발이죠. 오버된 신발이라는 건 저도 인지를 하고 있고, 근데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제가 산을 좀 멀리 갈 수 있는 산이 당분간은 없어요. 계획이 계속 매장 일이 바쁘다 보니까. 그래서 이 아차산으로 대신 올라왔는데, 아차산에 뭐 지형지물이 웬만한 산에 있는 건 웬만큼 다 있습니다. 물론 급경사에 와이어를 잡고 가는 구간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릿지라든지 이런 거 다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까지 올라왔고, 이제 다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산하면서 또 이 보아 M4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올라올 때는 얘는 풀러놓고 풀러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편하게 올라왔고, 내려갈 때는 이 발목이 못 움직이게 잡아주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산을 할 때는 발목이 앞으로, 이 몸이 뒤로 젖혀져야 되기 때문에 발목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은데, 지금 보시면 얘를 꽉 조여서 발목이 앞으로 몸이 쏠리지 않게끔 해주는 게 좋은데, 이게 보아 다이얼을 두 개를 넣어서 발등과 발목을 잡아주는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올라갔던 코스에서 이제 하산을 하는데, 하산을 할 때 똑같이 몸이 뒤로 제쳐지면서 발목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야지 발목도 여기서 발목이 겹질리는 것도 막을 수 있고, 여기서 발목이 겹질리는 이런 것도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위에 M4 다이얼을 갖다가 최대한 조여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바지가 이제 스패치 역할을 하고 있는데 덮어서 GR 보아 2가 잘 안 보이는데, 이 형태에서 발목을 조여서 뒤로 어느 정도 발목을 잡아줄 수 있는 그 역할을 하산할 때는 더 좋은 역할을 합니다. 이거 조여서 꽉 조이고 조이고 해서 내려갈 수 있는 거죠. 자, 내려가시죠. 바위를 타고 내려가면서도 이렇게 전혀 부담 없이 뒤로 제껴지면서 발목 잡아주고, 그래서 상당히 편안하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. 바위에서도 미끄러움 자체가 비브람창으로 인해서 안전하고 이런 형태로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.
아차산 산행을 다 마무리했고요. 솔직히 이 부탄 GR 보아 이 신발을, 등산화를 여기서 평가하기는 상당히 좀 그렇긴 해요. 근데 이제 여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형지물이 웬만큼 다 있어서 짧지만, 그래서 육두 종주나 중등산화를 쓸 때, 그런 코스를 갔을 때의 그런 후기는 거기에는 뭐 적합하지는 않을지 모르겠지만 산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잠깐 올라갔다 오면서 앞에 다이얼을 두 개의 각각의 위치에 대해서 성능이라든지 기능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서 내려왔는데요. 일단 등산은 무조건 좋습니다. 등산 자전거도 좋고 다 좋은데 안전장비라든지 이런 장비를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더 갖추고 그렇게 산행을 하거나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탄 GR BOA2 이 신발에 대한 리뷰를 1차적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봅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